오늘은 짜파게티에 위에 땡초 슬라이스해서 먹을 거예요. 짜파게티 땡초 청양고추 짜파게티 이렇게 먹을 거예요. 물 500ml 끓어지면 짜파게티 넣으시면 돼요. 끓이면 돼요. 안 씻었지? 씻었다.
아, 잘 뜨네. 국수 잘 뜬다. 이어줄까?
응. 다 하고 위에 뿌려 먹을 거다.
하나. 저는 물을 버리지 않고 졸여서 끓여요.
고춧가루 반 스푼.
고춧가루 반 숟가락 넣어주기.
기름 다 됐다. 기름 다 됐네.
땡초를 넣고 끓이면 매운맛이 확 올라가요. 간단하게 불짜장 만들기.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면 돼요. 저는 매운맛을 좋아해서 이렇게.
저는 매운맛 매니아.
아까 땡초 맛이 맛있어요.
고깃집 가서도 땡초 썰어놓고 시작해요.
깨끗이 치워놓을게요.
먹고 깨끗하게 치우라는 마음이.
맛있다.
중국집 안 가도 되는 맛이에요.
맛있는데.
신기한 게 짜파게티는 안 질려요. 이거 비염에 진짜 직방이에요. 코가 뚫려요. 매워서.
맛있다.
님아 구독 좀요.